오늘은 대북 관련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. 대북 관련 기업 하면 기업의 실적보다는 테마의 주가의 변동폭이 상당히 큽니다. 아난티, 대아티아이, 푸른기술. 오늘은 푸른기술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는 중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기업은요, 역무 자동화, 제조 및 판매 주요 사업을 하고 있으며 사업 시스템 사업으로 역무 자동화 및 제조 및 판매를 하는 기업입니다. 시스템 사업으로 수직 계열화하여 사업의 규모를 확장하는 그런 회사죠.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, 1차트에서 지금 급등이 나오지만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강력한 저항을 지금 받고 있다는 겁니다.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이 약간은 안타까운 모습입니다. 월 차트 한번 지켜봅니다. 급등했다가요, 지금은 조정하는 모습이지만은 이평선, 장기 이평선들이 살아있다는 게 이 기업의 특징입니다. 이것은 남북 관계에 대한 그 기대감이 표현되어 있는 주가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. 장기적으로 기대를 하지만은 단기적으로는 남북한 사태에 취약하다는 게 이 차트를 통해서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주차트 한번 봅니다. 주차트를 보게 되면요, 남북 관계에 취약하다는 게 잘 나와 있죠. 최근에 한미연합훈련 그 기간을 맞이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오늘 북한으로서 긍정적인 뉴스, 그 뉴스 하나에 지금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지만은 강력한 저항에 지금 부딪혔습니다. 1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미훈련 이후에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다가 긍정적인 뉴스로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 이 기업의 실적보다는 외부적인 환경, 남북한의 관계가 이 기업의 주가의 모습에 반영되는 것 같네요. 이 기업의 투자 포인트는 남북 관계 개선을 바탕으로 한 희망의 꿈을 꿀 수 있는 기업인지 아닌지가 이 기업의 가치를 확인하는 척도가 될 것 같습니다.